안녕하세요. 수미쌤 랜선제자입니다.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호두 마늘볶음을 해봤습니다. 빠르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재료는 호두 백오십 그램, 해바라기씨 백 그램, 마늘 스무 알, 간장 한 큰술, 꿀 한 큰술, 매실액 반 큰술, 통깨 한 큰술, 올리브유가 들어갑니다. 수미쌤께서는 호두 이백오십 그램을 사용하셨지만 집에 남는 각종 견과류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마늘을 얇게 반씩 잘라줍니다. 마늘을 통으로 넣는 것보다는 잘라주면 빨리 익겠죠. 마늘이 작아서 칼질할 때 손 조심하셔야 합니다. 불을 켜고 팬에 올리브유를 넣어줍니다. 마늘을 가장 먼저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. 향긋한 올리브유와 마늘 냄새가 나네요. 잠시 치우고 볶는 동안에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매실액, 그 위에 간장을 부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꿀을 넣어줍니다. 이제 잘 섞어주세요. 마늘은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졌습니다. 마늘을 한쪽으로 하고 호두를 넣어줍니다. 이때 다른 견과류들을 같이 넣어주세요. 저는 해바라기씨 넣고 잘 볶겠습니다. 해바라기씨가 너무 작아서 한자리에 너무 오래 볶게 되면 해바라기씨가 탈 수 있습니다. 해서 여러 번 뒤적이며 볶아줬습니다. 견과류가 잘 볶아졌으면 아까 만들어둔 양념을 넣고 골고루 볶아줍니다. 벌써 다 되었습니다. 접시에 담고 마지막으로 통깨를 뿌려줍니다. 간단하면서도 아이들 밥반찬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마늘 싫어하는 아이들도 좋아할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